여러분 안녕. 제가 지금 너무 지쳐있어요. 개피곤한 상태거든요. 빨리 빨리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허, 얼굴 왜 이래? 어, 제가 오늘 본업도 하고 병원도 가고 이래가지고 정말 너무 피곤한 상태입니다. 썸네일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 팔로우 분들은 아시겠지만 눈밑지 이거 정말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까지 반응이 좋을 줄 몰랐어요. 저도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눈밑지에 관심이 많구나 이거를 저도 몰랐어가지고, 원래는 유튜브 이런 정보 공유 컨텐츠로 이렇게 할 줄 몰랐는데 어쨌든 저는 이 눈밑지가 너무 만족스러운 수술이어서 저는 이걸 영상을 원래도 찍으려고 했었거든요. 더 좋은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이걸 빨리 공유를 해드리려고 지금 너무 피곤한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눈밑지를 왜 했는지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말해볼게요. 저는 눈밑지방 재배치를 지금 요즘에 인플루언서들이나 뭐 유튜버분들 많은 분들이 다 눈밑지방 재배치를 엄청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이렇게 유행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하시기 전에, 대중화되기 전에 저는 오 년 전에 했어요. 일단은 저는 눈 밑, 눈 밑에 이렇게 동그랗게 튀어나온 지방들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정말 수술이 너무 잘 돼서, 너무너무 잘 돼서 그런 게 전혀 없고 너무 만족하고 있는데, 제 인생의 최대의 콤플렉스였어요. 그 눈밑 지방이 어느 정도로 콤플렉스였냐면 사람의 눈을 잘 쳐다보지 못할 정도로의 콤플렉스였거든요. 왜냐면 다 내 눈만 보는 것 같고 내 눈밑만 보는 것 같고, 사람들이 항상 저한테 너 피곤하냐, 기분 안 좋냐 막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피곤하지도 않고 그런데 다크서클도 너무 심하고 눈밑이 이렇게 이렇게 까맣게 피곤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 얘기를 듣는 게 진짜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수술을 스물세 살인가? 두 살인가 그때 했거든요. 정말 너무 고민을 정말 많이 하다가 눈밑지방 재배치를 해야겠다. 그래서 알바비 모은 거랑 퇴직금이랑 열심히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리스트를 정말 많이 짭니다. 유명하다는 데 다 찾아보고 네이버 카페 뭐 그런 지금처럼 이렇게 성형 어플이 많지도 않았어요. 제가 엄청나게 발품 손품을 팔아서 유명하다는 리스트를 쫙 이렇게 해놔요. 상담을 다 갔어요. 진짜 상담을 하나하나 다 가고 제 눈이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제 눈의 효과를 보려면 어떤 수술을 해야 되는지 병원을 한 네 군데를 다녀온 거예요. 혼자. 리스트 봤던 거, 제가 진짜 손품 발품 판 거 증거도 있어. 내가 그 카페에 후기글을 올렸거든요. 나 이렇게 손품 발품 판 거 너네한테 공유한다 이런 식으로. 저 옛날부터 그렇게 공유하는 거 좋아했어요. 남들한테 알려주고 이런 거. 그걸 올렸는데 그게 조회수가 막 오천인가 육천인가? 지금 더 올랐을 수도 있는데, 그 리스트 중에서 지금 제가 한 병원에 갑니다. 마지막으로. 근데 그 전에 원래 제가 예약금을 걸어놨었어요. 거기서 하려고. 근데 마지막 병원에 가서 그냥 완전 철회. 나 여기서 해야겠다. 내 케이스랑은 여기랑 너무 잘 맞는다 싶어가지고 예약금 그냥 버리고 이, 여기 병원에서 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 눈밑지방 재배치 엄청 유행하잖아요. 근데 진짜 조심해야 돼요. 눈밑지방 재배치를 할 필요 없는 사람들은 굳이 안 해도 돼요. 남들 다 한다고 해서 할 필요 전혀 없는 시술이고 정말 필요한 사람들한테 정말 도움되는 정보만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제가 원래 눈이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었고 다크서클도 너무 심했고 그래서 이제 눈밑지를 한 건데 지금 제가 한 병원이 다크서클 진짜 특화, 다크서클 전문, 그리고 눈밑지 재바, 눈밑지방 재배치로 엄청 유명한 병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상담실장님한테 진짜 쪼르고 쪼르고 엄청 쫄라가지고 여기서 너무 하고 싶다 하게 된 겁니다. 아, 지금 너무 너무 피곤해. 어쨌든 그 병원을 고른 이유를 말씀을 드렸고 일단 실장님이 너무 잘해주셨고 너무 친절하게 그냥 사촌동생을 보는 것처럼, 그리고 제가 너무 어린 나이였는데 돈도 열심히 모았다고 하고 이러니까 꼭 우리 병원에서 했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그 말에 저는 그냥 여기서 해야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아, 그리고 눈밑지방 재배치를 여러분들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막 이렇게 많이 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지금은 많이 연령층이 어려졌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 진짜 이십 대에 하는 사람 진짜 아예 없었어요. 제가 이걸 왜 했냐면 약간 투자라고 생각한 거예요. 내가 내 컴플렉스를 개선하고 싶고 나도 눈을 봤을 때 좀 당당하게 보고 싶고 그때 당시에도 좀 비싼 돈이었지만 그래도 투자를 했는데 지금 완전 그냥 투자에 대한 아까움이나 후회 전혀 없습니다. 정말 너무 너무너무 좋은 시술이고 이목구비가 달라지는 거 전혀 없어요. 이목구비 바뀌는 거 하나도 없는데 인상만 너무 좋아지고 어쨌든 부작용에 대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부작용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저는 지금 오 년차가 됐는데 지금 막 인플루언서들 후기 올라오고 막 협찬받아서 광고 올라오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지금 일 년 미만일 거예요 아마. 근데 저는 지금 오 년차예요. 오 년차. 그 오 년차의 후기가 더 믿음직스러우신가요? 아니면 시술 직후에 화장하고 그, 그게 믿음직스러우신가요? 저는 제 영상 중에 쌩얼 엄청 많아요. 제 쌩얼 그 편평사마귀 거기도 쌩얼 나오거든요. 그거 보시고 판단하셔도 돼요. 그 어린 나이에 내가 왜 투자했을까? 이거에 대한 걸 봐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부작용이라고 하면 정말 없는데 따지고 따지고 보면 애교살이 조금 줄어들었어요. 제가 지금도 애교살이 있는 편이거든요. 원래도 애교살이 엄청 컸어요. 눈밑 지방까지 있으니까 애교살이 더 도드라져 보였거든요. 수술하고 나서 아무래도 붓기도 있고 그 잔붓기도 있어서 애교살이 진짜 좀 평평해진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애교살이 빵빵해집니다. 이게 부작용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 붓기예요, 붓기. 아무래도 눈 수술이다 보니까 눈가는 정말 예민한 피부예요. 정말 얇은 피부여서 붓기가 엄청 오래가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선택하셨으면 좋겠는데 난 지금 당장 이 수술을 해서 뭐 인플루언서들이 한두 달이면 괜찮아진다고 했으니까 결정하지 마시고 제 기준 붓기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갑니다. 잔붓기까지 다 빠지는 거, 애교살 돌아오는 거 다 내 눈 정말 예뻐지는 거, 내 인상이 정말 좋아지는 시간을 넉넉하게 잡아서 일 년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다른 분들이 말씀하셨을 때 어, 저는 붓기가 빨리 빠졌어요 이런 건 정말 개인의 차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래 갔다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일 년 안에 무조건 빠져요. 솔직히 말하면 일상생활 가능한 정도는 한 달 정도면 돼요. 근데 만약에 나는 어, 붓기 있는데 뭐 어쩌라고 이런 거면 한 일, 이 주면 충분해요. 근데 나는 조금이라도 좀 예민하고 조금이라도 얼굴 달라지는 게 싫다? 그럼 정말 장기적으로 보셔야 돼요. 장기적으로 일 년 정도의 붓기는 있을 수 있다 라는 점. 그리고 화장 언제부터 가능해요? 이러면 어, 아마 실밥을 저는 이 안쪽으로 살짝 이 눈 안쪽으로 절개를 해서 흉터도 없고요. 화장은 아마 병원 측에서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겠지만 어, 화장은 아마 일주일, 이주일 그 정도면 가능할 거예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조금이라도 여기에 해당된다 싶으면 내가 다크서클 가리느라 컨실러 쓰는 거, 포토샵 비용 이런 거 그냥 다 생각해주세요. 그냥 평생을 내가 눈을 보여주고 살아야 되는데 인상에서 눈이 제일 중요한데 내가 지금 이 돈을 아껴가지고 평생의 컨실러 비용? 저 같으면 그냥 투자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게 내돈내산이잖아요. 협찬이 아니에요. 내가 이걸 제가 이 정보를 공유해드린다고 해서 병원 측에서 받는 돈 같은 것도 없어요. 내돈내산이고 뒷광고도 아니에요. 그냥 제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그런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선택은 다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이 영상을 보고 좋아 보여서 하는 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제가 간 병원도 정답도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리스트를 짜서 여러 군데 상담을 다녀보시고 그래도 이 병원이 좋다라고 하시면 제가 그때는 말리지 않을게요. 여러분들 성형수술은 쉬운 수술이 아니에요. 그냥 내가 어디 다쳐서 꼬매는 수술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눈 때문에 신경이 쓰여서 인간관계가 너무 힘들다, 사회생활이 너무 힘들다 하면 빨리 하세요. 정말 한시라도 빠르, 빨리, 조금이라도 어려서 회복력이 좋을 때 그때 하세요. 지금 눈밑지방 재배치는 어른분들이 많이 하잖아요. 삼, 사십 대, 오십 대. 근데 그분들은 회복 속도가 달라요. 진짜. 저는 어릴 때에서 회복 속도가 너무 좋았던 거고, 제가 지금 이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인데 지금 다시 한다고 하면 저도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옛날이랑 지금이랑 회복 속도가 다르니까, 재생 속도가 다르니까. 그래서 그것까지 꼭, 꼭, 꼭 생각하고 꼭 고민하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혹시라도 뭐 의료법 이런 게 문제가 될까봐 챗지피티랑 그리고 그 병원 측에도 물어봤어요. 제가 뭐 뒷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도 피해가 오면 안 돼서 그 병원 측에서도 뭐 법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 그분한테도 자문을 받았고 지금 챗지피티한테도 물어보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얘기해볼게요. 병원이랑 의사 절대 정보 언급하지 말래요. 저 절대 정보 언급 안 할 겁니다. 그냥 제가 갔던 병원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 병원 간판, 로고 노출 안 할 거고 병원 의사 선생님 이름도 말씀드릴 생각 없고요. 그리고 인스타 노출, 주소 이런 거 말할 생각 없습니다. 그리고 시술을 권하는, 권유하는 표현도 금지래요. 이거 꼭 해보세요 이런 거 전혀 아니고 이거 무조건 추천해요 하는 것도 전혀 아닙니다. 저와 같은 케이스가 계신다면 고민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관리했다, 이런 시술을 받았다, 이 정도는 안전하대요. 그래서 그 정도만 얘기를 할 거고 이 모든 시술은 제가 간 병원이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선택한 병원이더라도 꼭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술 받으시는 그 수술 의사 선생님한테 충분한 상담을 받고 신중하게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이나 이벤트, 특징, 혜택 이런 거 정말 위험하대요. 그래서 저도 이거 언급 안 할 겁니다. 대신에 제 인스타그램으로 와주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 그게 만약에 궁금하신 분, 그냥 진짜 사촌 언니, 친척 언니한테 어 언니 나 이거 너무 궁금한데 좀 도움받을 수 있을까? 정도의 내용이면 제가 도움을 드릴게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홍보하는 형태는 금지하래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이 특정 병원의 광고처럼 보이면 위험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런 내용은 다 빼겠습니다. 음, 그리고 시술 장면, 저는 시술 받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오 년 차고 저는 시술 받은 지 너무 오래돼서 시술 장면 넣을 생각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저를 통해서 정보를 얻으셔가지고 영상 찍는 거는 자유지만 만약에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그러신다면 참, 참고해 주시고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의료 전문가처럼 행동하는 거 금지래요. 저 의료 전문가 전혀 아니고요. 그냥 저는 내가 받은, 내돈내산, 내가 받은 시술 이게 어땠는지 오 년차의 후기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설명글에 반드시 고정 문구를 넣으래요. 제가 이 고정 문구를 꼭 넣을 겁니다. 여러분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음, 그리고 여기에 특히 조심해야 될 상황 이러고 나와 있는데 병원이 협찬해줬을 때랑 무료 제공을 받았을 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그런 게 전혀 아니어서 어, 협찬이면 의료광고 심의 대상이라 더더욱 병원을 언급하면 안 된대요. 근데 저는 협찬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제가 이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돼요. 그리고 앞으로도 만약에 혹시라도 이 정보를 만약에 공유를 하는데 만약에 의료법 위반이다? 이러면 전 그냥 스톱! 스톱! 병원 측에서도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냥 스톱입니다. 스톱. 저도 의료법 위반할 생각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조금이나마 혜택이 가면 좋으니까 그냥, 그냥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 무슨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 음, 아, 그 만약에 내가 눈밑지방 재배치를 해야 되는 사람인지 안 해야 되는 사람인지 그거를 모르고 남들이 다 하니까 하는 정도로 욕심이 난다 이러면 저한테 그냥 디엠 주세요. 저한테 디엠을 줘서 어, 언니 저 눈이 이런데 이거는 눈밑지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이거 저한테 그냥 물어보세요. 저 진짜 제 인스타 하이라이트 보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안 해도 되는 거 하지 말라 그래요. 근데 꼭 해야 되는 시술이 있으면 어, 이 정도는 하면 좋겠다. 다이어트? 어, 이, 삼 킬로그램 빼면 좋겠다. 그냥 완전 솔직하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금 어려우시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눈밑지방 재배치는 오십 대 분들이 하면 효과 진짜 좋습니다. 사십, 오십 대 추천, 완전 추천. 대신에 이십 대도 하고 싶다? 그럼 빨리 해. 이겁니다. 제 영상의 요점은 이게 끝이었습니다. 그러면 어, 더 할 얘기가 있나? 음, 병원에 갔다 온 그 내용 의료법에 위반되지 않는 선에서 편집해서 옆에 붙일게요. 그러면 그걸 봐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 저 진짜 너무 피곤해요. 진짜 너무 너무 너무. 그리고 여러분 저 진짜 받는 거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구독만 눌러주세요. <laughs> 바라는 게 없어. 나 그냥 바라는 게 없다. 그냥 구독 눌러주고 이 영상 좋아요 누르고 댓글 달아주고, 만약에 너네 수술하잖아? 잘 되잖아? 그럼 이 영상 찾아와서 댓글 달아줘. 언니 수술 성공! 이러면 그거면 됩니다. 네, 저 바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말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제 갈게요. 안녕. 안녕.
젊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이 재배치 자체가 어, 그냥 얘기해도 돼요?
얘기하는 내용만 좀 담고, 저도 그래야 이제 사람들이 더 믿어가지고, 왜냐면 저도 뒷광고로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 음, 음. 그치, 그치. 어, 그럼, 그럼. 음, 음. 그럴 수도 있어, 진짜.
그래서 그건 저도 조금 원하지 않아가지고.
어. 그래서 정말 차트를 찍어드릴까 이런 생각도 했어. 그래서 왜냐면 진짜 그럴 수도 있어.
어, 맞아요.
옛날 거라고 생각해.
진짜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뭐 그것도 어차피 조작할 수 있는 거니까 뭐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아, 뭐 다 그럴 수도 있는데.
예. 우리는 오래됐으니까 진짜.
그쵸.
음.
아, 이게 제가.
음. 젊은 분들이 많으실 거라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일단 오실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저는 괜찮아요. 이 병원에 솔직히 문의는 많아도, 저도 자영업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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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문의는 많아도 계약건으로 들어가는 것까지는 솔직히 받을 수 있는 걸로 해주신 거잖아요.
<laughs> 음, 맞아. 어, 그니까. 이거 지금 몇 년 전 제일 많이 하고 그때 하신 거고, 어, 이걸 제일 많이.
그쵸. 그리고 제가 한 거니까 저도 이걸 좀, 네.
이걸 이게 보통 이제 이십, 삼십 대 한테 이걸 기본으로 그냥 깔고 가고, 그, 반토막.
음. 구독자님들, 와, 참, 제가 이 병원을 추천하고 싶은 이유가 이 컨실 그래서 온 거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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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니까, 응, 응.
아, 여기를 지금 얼마 전에, 오 년 전에 했나요? 제 차트가 있죠?
정확하게 차트 있어요. 찾아올까요? 어, 아, 맞아요.
네, 차트를 찾아보면 아마 더 믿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제가 진짜 찐인 걸.
제가 차트 가져올게요. 잠깐만요. 좀 걸릴 것 같아요.
네. 아, 십구 년도에 했구나.
십구 년, 어, 십구 년
이거 제가 모자이크만 잘 할게요. 이거 진짜 이거를 보셔야.
상담을 왔었어, 이때.
아, 이때 첫 상담 오시, 오, 온 거.
상담을 왔어. 수술은 이십 년도에 했어요.
지금 이십오 년도죠? 어.
어, 이십 년도 일월 이일 날 했어.
그래, 오 년 됐다니까. 그래요. 저 진짜 오 년, 오 년 차의 찐 후기인 거예요.
응, 응, 응. 응, 응. 이십 년도 했어요. 그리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관리받으러 오시고 막 이런 거 말고.
관리받고.
그래서 이십 년도 일월 이일에 했어요. 정확하게.
대박이다.
오 년, 거의 육 년 다 돼가네요.
리얼 찐, 찐 산 증인이잖아.
응, 그니까.
요즘에 실장님 눈밑지 이렇게 요즘 엄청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그니까. 엄청 많이 하죠.
근데 그거, 그것도 다 막 인플루언서들 막 광고 엄청 받고 협찬하고 막 그러잖아요.
저도 맨날 보니까 인스타에서. 응. 우리는 그거 아예 안 해요.
안 하시죠, 여기 원래?
응, 아예 안 해요.
안 해도 잘 되잖아요.
아예 안 해요. 그러니까 <laughs> 아예 안 해요.
저도 할 생각 없어요, 그런 거.
그러니까. <laughs> 응, 응.
그래가지고 눈밑지는 애초부터 그냥 실장님 전화 오기 전에, 소개하기 전에도 아, 눈밑지는 진짜 내가 너무 추천하는 수술이니까 이거는 영상 한번 올려도 되겠다 이랬는데 딱 전화 오시고 그래가지고 부가세 포함 카드도 돼요.
아예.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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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응, 응, 응. 잘해. 응, 봐. 카드 상관없어. 없어요.
좋다.
어.
그러면 실장님 그것도 여쭤보고 싶은 게
응, 응, 응.
영상을 할게요.
어.
필러 절대 안 되고.
왜냐면 눈밑은 피부가 얇아서 필러나 스컬트라마 쥬베룩 이런 걸 넣으면 다른 얼굴은 좀 괜찮을 수 있어.
응, 응, 응.
피부가 두꺼워서. 근데 눈 밑에 넣으면 울퉁불퉁해질 수 있어요. 웃을 때 따로 놀거나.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수술할 때 만약에 그런 게 있으면 좀 녹여야 되거나 긁어 빼야 돼.
긁어, 아,
아무것도 없이 깨끗이 오는 게 제일 모양이 잘 나오고요.
응, 어.
<laughs> 제일 귀여운, 응, 그럼.
제 눈을 보세요. 진짜 너무,
너무 깔끔해. 애교만 탁 있잖아요.
저 너무 만족하잖아요.
육 년 다 돼가는데 완전 진짜 완전 깨끗.
진짜. 진짜 완전 많이.
엄청 오래된 병원이에요, 우리.
음.
엄청.
그래요. 저도 여기 이거 발품, 송품 찾았을 때 유명해서 몇 군데 찾은 거예요, 저.
그러니까 일월 이일. 그러니까 이거 봐봐요, 날짜.
거잖아요. 응. 제 거예요?
수, 그 사진 날짜. 응.
제 거예요? 아, 보기 싫어라.
응. 이거 뭐야? 수정한 날짜 이거. 진짜다.
아, 찐이다.
<laughs> 찐이다.
예, 진짜 찐이다.
이십 년도 했다.
어머.
<laughs> 이게 전이야.
맞아. 이거, 이거 올릴 수 있을까, 내가? 내 얼굴을?
이게, 이게 전이에요.
와.
눈이 완전, 음,
너무 잘 됐죠? 실장님이 보기에도 잘 됐죠?
완전 잘 되는데?
어머, 눈이 봐요. 튀어나온 거 보이지?
다크서클이 진짜 대박이었다니까요.
어, 색깔.
응. 대박이야.
음.
훨씬 젊어졌잖아요, 저 때보다.
이게 더 어렸을 텐데.
지금 서른이에요. 내년이면 서른하나예요, 저.
아니, 근데 훨씬 젊어 보여, 지금.
그쵸?
더 예뻐, 더 예뻐.
어쨌든 여기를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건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 자체도 잘하고 유명한데 컨실러가 너무 독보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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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맞아.
네, 그런, 그런 경우는요?
음, 음, 음,
어, 언니 저 부모님이랑 같이 가고 싶어요.
음.
좋아요.
<laughs> 근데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너무 비싸.
이거 너무 비싸죠?
아니면
네, 좋아요.
괜찮아? 응, 응, 응.
그러면 그,
영화님 거 제가 확인할. 응, 응.
네, 그리고 제 사진 보여드려도 상관없거든요.
그래요? 어머, 달라고 하면?
근데 제 구독자, 어, 만약에 영아 언니 어땠어요?
응. 어, 어, 그래요?
전에 어땠어요? 이렇게.
보여드려도 돼?
어차피 제가 영상에 전 사진을 올릴 거예요, 실장님.
어. 아, 네네네.
그래서 하나만, 사진 딱 하나만.
요, 요거 보내드릴까?
아니, 아니요. 실장님 그냥 <laughs> 모자이크 하셔가지고 눈만 잘라서 보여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응. 어. 아, 그러면 예, 요만 자를게요, 이렇게. 어, 요, 요, 근데 이거 동자는요? 이런 거?
아, 그건 뭐 상관없어요.
나오지 말게. 아, 그러니까. 그럼 또 누군지 모르니까.
네, 그냥 눈동자 이렇게 해서 영화 지금 제가 영상에 다크서클이 너무 심했다.
이렇게만. 응, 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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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눈밑지방재배치 하는 병원 너무 많은데 여기가 독보적인 게 이제 컨실러.
응.
근데 딱 그 전 사진.
이렇게. 응, 알겠어. 그리고 이거를 보내드릴까, 영아님한테도?
아니요.
아, 괜찮아요?
영상에 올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거는 <laughs> 너무 적나라해서 <laughs> 제 셀카 정도는 올릴 수 있는데.